반갑습니다. 어, 저는 작년 구월 삼일에 새한교회에 등록한 김남순이라고 합니다. 동생들의 끊임없는 기도와 전도로 마음으로는 교회를 가야지 하면서도 나의 발걸음은 쉽게 교회로 향하지 못하고 있을 때 이지아 성도님을 만나게 되었고 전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양상현 목사님께 새가족 교육을 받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 마음이 <laughs> 생겼습니다. 그때 목사님으로부터 일대일 양육을 권유받게 되었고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나왔지만 집안에 어려운 일이 생길 때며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나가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 솔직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대일 양육을 받으면서 주일이 기다려지고 목사님 말씀이 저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양육반을 하면서 불안했던 저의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또 예수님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생의 선물을 주어진다는 사실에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천국에 대한 기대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간절함도 생겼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매 순간 한적한 곳에 찾아 하나님께 기도하셨던 것을 저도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매 순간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끝까지 이 소중한 믿음을 지키며 세상에서 승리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기도생활, 예배생활, 가정생활, 그리고 사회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두려움과 부담은 앞으로 제가 살아가는 데 큰 숙제지만 성령님 도우심을 간구하며 신앙생활에 충실히 해보려 합니다. 저의 질병에 도리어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는 큰 축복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고 또 이지아 성도님 섬김과 손길이 새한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좋은 목사님들을 만나게 되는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끝으로 저를 지도해 주신 목사님과 저희를 양육해, 양육을 해주신 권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일대일 양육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성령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